여러분 안녕하세요, 알마스입니다. 오늘은 세오포 오십육 님께서 요청하신 연어 샐러드 만들어 볼 거예요. 지금 낚시터에 도착했고요. 여기 물이 진짜 맑아요. 아, 저기요, 연어 튀었어요. 자, 찌 던졌고요. 오늘 꼭 잡습니다. 왔어요, 왔어요. 오케이. 우와, 손맛 대박인데요? 오오오, 잡았다. 보이시죠 여러분? 오늘 메인 재료 연어 확보 완료입니다. 자, 다시 텐트 앞으로 왔고요. 연어 바로 손질 들어갑니다. 비늘 제거하고 내장 빼고 뼈 정리. 손맛 좋은 날은 요리도 잘 돼요. 살결 보이시죠? 완전 탱탱합니다. 오늘은 샐러드로 먹을 거라 살짝만 구워줄게요. 너무 익히면 안 돼요. 그동안 채소 준비할게요. 로메인, 적양파, 방울토마토, 아보카도까지 준비했어요. 야채는 손으로 뜯는 게 제일 맛있어요. 드레싱은 심플하게 올리브오일, 레몬즙, 소금, 후추. 끝이에요. 연어는 잘 익었고요. 그 위에 드레싱 살짝 뿌리고, 와, 이거 진짜 비주얼 미쳤다. 자, 이제 먹어볼게요.
여러분 보이시죠? 연기 살짝 입힌 생연어 샐러드입니다. 기름기 싹 잡아주는 드레싱까지. 이건 무조건 한입 하셔야죠.
음, 이건 진짜 대박이에요. 겉바속촉 연어에 아보카도랑 조합도 미쳤고요. 양파가 식감 확 살려주고 드레싱도 상큼하니 완벽합니다. 한 입 더 먹어볼게요. 와, 이거 캠핑 요리 최고인데요? 기름기도 없고 입에서 진짜 살살 녹아요. 연어에는 오메가쓰리가 많아서
다이어트 할 때도 건강 챙기면서 먹을 수 있죠. 단백질도 듬뿍이라 포만감도 좋아요.
와, 와, 진짜 맛있습니다. 와, 이거 보세요, 보세요. 연어 샐러드엔 역시 이거죠. 레몬 민트 스파클링. 상쾌함이 입안 기름기 싹 정리해줘요. 한 모금 더 가야죠. 아, 이 맛에 캠핑합니다, 여러분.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세오포 오십육 님 감사합니다. 연어 샐러드 정말 간단하지만 고급스러운 맛이에요. 꼭 한번 해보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바이바이. <laughs>